어느 경우에나 한국어 대비해서 핵심 성분들이 전치를 한다. 이 부분을 인식을 하고 계셔야 영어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어 구사자들은 비원어민으로서 영어가 절대로 쉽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 자체에 우리가 오른손잡이면 왼손잡이가 한없이 낯설듯이, 그래서 정밀한 정교한 무슨 작업을 할 때 꼭 오른손을 써야 되고 왼손은 낯설듯이, 그게 야구를 하든 활을 쏘든 무엇을 하든 간에요. 그렇듯이 그래서 영어는 늘 우리에게 왼손잡이 같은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JTBC차이나는클래스에 출연을 했다는 가정하에 본 강연에서 프레젠테이션 할 콘텐츠들을 중심으로 계속 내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삽화가 뭐냐 하면 제가 네 번째 책 냈을 때 썼던 표지 디자인이었거든요. 영어를 하나의 나무로 보았을 때 나무가 구성되는 기본처럼 영어가 구성되는 원리를 알고 있으면 영어 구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해서 영어를 구사할 때 필요한 핵심 원리를 정리해서 이렇게 삽화로 제시를 했었는데요. 나무를 하나의 영어로 비유를 했을 때 영어 전체적으로 흐르는 핵심 요소들, 성분들에 대한 이해를 가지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오늘은 또 한 가지 좀 더 확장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빨녹파 특허 영어를 취득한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렇게 빨녹파 밑줄 영어의 특허의 원리를 이 영어라는 나무에 비유했을 때 어떤 모습을 갖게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빨녹파 밑줄 영어에서 빨강색은 주절의 동사, 말하자면 주인 동사를 빨간색으로 채색을 한다고 했는데요. 문장 안에서 이 빨강색은 말하자면 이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하겠습니다. 영어에서 아니면 빨녹파 특허 영어에서 영어라는 나무의 뿌리 같은 정도가 이 빨간색의 주인 동사의 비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장 전체에 주인으로서의 동작을 하는 거, 아니면 주인으로서의 상태를 갖는 거, 그게 빨간색의 주절동사다. 그리고요, 초록색은 말하자면 나무의 줄기와 같아서 종속절 동사. 종속절 동사는 나무의 줄기와 같은 역할을 하고 저는 초록색으로 빨녹파 영어에서는 채색을 합니다. 그리고 변신동사, 다시 말해서 부정사, 동명사, 분사, 분사 구문. 그래서 명사, 형용사, 동사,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러한 친구들은 말하자면 굵은 가지와 같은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변신 동사들은 제가 파란색으로 채색을 해서 영어라는 나무의 굵은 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이 각각의 잔가지들이 있겠죠. 잔가지들. 이 부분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전명구다. 얘네들이 형용사 부사 역할을 문장 내에서 하는데, 나무로 보자면 수많은 곁가지 잔가지들이 이러한 전명구와 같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많은 나무의 잎사귀들은 그 단어들이 구성되는 원리, 각 개별 단어들이 접두사 플러스 어근 뒤에 붙는 접미어, 이러한 구성으로 나타나는 개별 나뭇 잎사귀들이 잎사귀에 해당된다. 그래서 영어로는 나무는 첫 번째 이렇게 커다란 원리도 있겠고, 빨녹파 밑줄 영어에서 빨간색 주절동사 뿌리, 초록색 종속절 동사 줄기, 그 다음에 변신동사, 부정사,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이 굵은 가지, 전명구가 가늘한 가지, 그 다음에 나머지 잎사귀는 수많은 단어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셔도 영어라는 나무를 파악하고 또 소화해서 잘 영어를 구사하는 데 커다란 도움이 된다. 그러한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이해는 꼭 갖고 계시면 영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커다란 도움이 된다는 것, 이 부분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영어가 갖는 우리 한국어와 다른 근본적인 차이점이 뭘까에 대해서 한번 고찰을 해보겠습니다. 영어는 한국어와 완전 정반대의 언어라는 점을 꼭 인식을 하셔야겠습니다. 그 부분이 우리가 영어가 쉽지 않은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실까요? 우리말에서는 편지라는 거를 쓰다, 이 목적어가 있고 동사가 뒤에 옵니다. 목적격 조사를 붙이든 어쨌든 간에 목적어 성분은 늘 동사의 성분, 쓰다라는 동작 동사의 앞에 옵니다. 편지를 쓰다. 이랬을 때에 영어의 구성은 쓰다, write라는 쓰다, 편지를. 우리말과 정반대인 거죠. 어순의 경우에. 그래서 우리말 대비해서 봤을 때 일단은 문장의 기본 요소라고 하는 동사가 목적어에 전치를 합니다. 목적어보다 동사가 앞에 위치를 합니다. 전치합니다. 한국말에 비해서도 전치를 하는 거고 실제의 모습도 동사는 목적어에 전치합니다. 영어는 전치의 언어라는 점을 인식하고 계셔야 영어의 본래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시는 거가 됩니다. 그러면 동사만 그러냐? 영어의 문장의 골격이 주어, 일반 동사, 목적어, 주어, 비동사, 보어라 그랬죠. 보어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나는 예를 들어서 학생이다. 보어 학생이다. 동사. 한국어는 보어 오고 비동사 오고 이렇다면 영어는 I 예를 들어서 뭐 유치한 좀 낮은 수준의 영어지만 I am a student, 그냥 중학교 문장 그대로 중학교에서 보는 문장 그대로 쓰기로 하죠. 그랬을 때 비동사 부분이 앞에 오고 보어 부분이 뒤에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학생이다와 I am a student 서로 정반대의 위치 구조를 보이죠. 문장의 양대 골격인 주어, 일반 동사, 목적어, 주어, 비동사, 보어, 여기서도 목적어나 보어의 앞에 동사가 전치하지만 나머지 응용 분야라고 할 수 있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전명구에서도 이때는 아예 이 전치사라는 말 자체처럼 전치사가 앞에 위치하는 말 이런 뜻이듯이 아예 이 경우는 대놓고 전치를 합니다. 전치사는 예를 들어서 for 엘리제, 그 베토벤의 유명한 엘리제를 위하여 그랬을 때 우리는 엘리제를 위하여 전치사의 목적어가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 성분이 뒤에 오죠. Preposition이. 그런데 영어는 전치사 부분이 앞에 당연히 전치사라는 말 이름표 자체가 그렇듯이 전치사 플러스 이 전치사가 목적하는 상황의 대상물, 목적물인 엘리자가 뒤에 이렇게 우리말과 영어는 반대 구조. 우리말의 전치사 성분이 후치하는 상황에 비해서 영어는 우리말 대비해서도 전치하고 실제 모양에서도 동사나 전치사가 전치한다. 이 엄청난 특성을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동사 전치사만 그러냐? 접속사의 경우도 늘 접속사가 앞에 오고 뒤에 종속절을 묶어갑니다. Since I was born. 주어, 동사, 보어. 하나 이러한 종속절을 접속사가 묶었을 때 이 접속사도 늘 종속절의 앞에 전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핵심 성분들은 우리말 대비해서 전부 다 전치를 한다. 영어는 한국어 대비 아니면 실제의 포지션에서도 전치를 하는 언어다, 이런 얘기죠. 그 얘기는 한국어와 영어는 배열이 일직선상의 배열을 할 때의 배열의 구조가 서로 동사 플러스 목적어, 뭐 비동사 플러스 보어, 접속사 플러스 종속절, 어느 경우에나 한국어 대비해서 핵심 성분들이 전치를 한다. 이 부분을 인식을 하고 계셔야 영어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어 구사자들은 비원어민으로서 영어가 절대로 쉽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 자체에 우리가 오른손잡이면 왼손잡이가 한없이 낯설듯이, 그래서 정밀한 정교한 무슨 작업을 할 때 꼭 오른손을 써야 되고 왼손은 낯설듯이, 그게 야구를 하든 활을 쏘든 무엇을 하든 간에요. 그렇듯이 그래서 영어는 늘 우리에게 왼손잡이 같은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가 이런 모습이라는 걸 알고, 그래서 우리 비원어민은 영어가 낯설 수밖에 없다는 거, 익숙할 수가 없다는 거, 이건 거의 본질적으로 본능적으로 그런 거여서 영어가 어려운 건 당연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유럽의 언어들, 프랑스어, 뭐 독일어, 뭐 이태리어, 스페인어 이러한 경우들은 영어랑 어순 구조가 같죠. 어휘도 거의 뭐 다 비슷하죠. 왜냐면 라틴어 어원, 뭐 로망스 어원, 뭐 그리스 어원 다 같이 받아들여서 성장해온 언어이기 때문에 영어랑 유럽 언어들은 비슷한 구조여서 유럽 언어에서는 뭐 4개 국어 한해, 뭐 7개 국어 한해 당연히 조금만 틀만 바꾸면 때로는 발음도 비슷하고 단어의 구조도 비슷하고 문장의 구조도 비슷하니까 유럽 언어 구사자들은 다국어 구사가 가능하지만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를 교차해서 잘 구사하는 건 사실 절대 쉬운 문제가 아니니까, 현실이 그런 거니까 낙담하거나 비관할 일은 아니라는 거죠. 다만 영어의 특성만 제대로 잘 알면 우리가 좀 더 스스로를 무능하게 바라본다거나 자학적인 태도를 좀 지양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영어에 접근하자, 이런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어의 경우에는 조금 우리보다 상황은 나아요. 예를 들어서 중국어는 영어랑 어순 구조가 상당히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이제 유럽과 중국과 한국이 있을 때 유럽의 언어 구조가 한국어로 쭉 오다가 좀 중간 단계 정도랄까요? 예를 들어서 I love you라는 영어 문장이 있을 때 중국어로는 我爱你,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영어랑 중국어는 어순이 같은 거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경우도 상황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부터, 뭐 한국에서 그럴 때는 한국에서 왔다 그럴 때 我来从韩国, 주어, 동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영어나 중국어는 어순 구조가 비슷하죠. 상대적으로 어순이 동일하다면 그 언어에 접근하는데 기본 골격이 똑같으니까 훨씬 수월한 거죠. 하지만 한국어는 영어와 완전히 정반대의 상황이어서 부득이 어렵다는 거. 그 부분을 납득하시면 좀 더 영어를 잘 못하는 자신에 대한 용서가 더 수월하고 또 자신을 좀 더 너그럽게, 영어에 대해서 자신을 좀 더 너그럽게 대하고 그래서 영어의 친구가 되는데, 영어와 친숙해지는 데에 좀 정서적인 장애를 제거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이제 어순의 구조가 실제로 현실로 나타나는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I am going to the bank for the purpose of withdrawing cash. 주어, 비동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 형용사 보어 됐고요. 이제 전명구 있죠. To the bank. 다시 한번 또 전명구 있죠. 또 전명구 있죠. 동사 출신의 동명사이다 보니까 이 명사가 동명사인 거죠. 그러니까 의미상의 목적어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어순을 잘 한번 보시죠. 제가 이 영어 문장을 한국어로 말을 합니다. 나는 현금을 인출할 목적으로 은행에 가고 있다. 영어의 문장과 한국어, 제가 말한 이 영어 문장을 한국어 어순으로 바꿨을 때 정반대로 돌아가는 게 눈에 보이시나요? 나라는 사람은 현금을 인출할 목적으로 은행에 가고 있다. 어순이 정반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죠. 일반적인 어순이라고나 할까요? 어순의 배치가 영어는 예를 들어서 어떤 구조냐 하면 이런 거죠. 나라는 하나의 주인공이 있어요. 이 주인공의 상태를 조금 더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I am, 나는 어떤 상태에 있다. 그런데 going, 나는 가고 있는 상태에 있는 건 거죠. 근데 여기에 가기는 가는데 더 부수적인 설명이 필요할 경우에 은행으로 나는 가고 있다. 필요한 것들을 뒤에다가 계속 깔아 놓는 구조가 영어 구조입니다. 은행으로 가는데 뭔가 목적이 있겠죠. 뭐뭐 할 목적으로. 그 목적이 그럼 또 나와야겠죠. Of withdrawing. 인출할. 근데 뭘 인출하겠어요? 또 필요한 부분이 있겠죠. 현금을. 그래서 영어는 핵심적인 주인공의 필요한 요소들을 계속 뒤에다가 달고 온다. 근데 한국어는 거꾸로 이러한 필요한 형용의 성분들이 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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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런 얘기인 거죠. 나는 인출을 하기는 하는데 뭐겠어요? 현금을 인출해야 되죠. 형용 성분이 앞으로 오는 거죠. 목적은 목적인데 무슨 목적이에요? 인출할 목적.
근데 은행에 가는데 뭐하러 가요? 뭘 할 목적으로죠. 은행에 어떻게 해요? 저는 은행에 가고 있는 나. 나는 난데 뭐뭐 하고 있는 나, 가고 있는 나, 은행에 가고 있나, 목적으로 은행에 가고 있는 나, 인출할 목적의 나, 현금을 인출할. 이렇게 한국어는 형용의 성분이 앞에 뭐 뭐 하고 있는 나, 가고 있는 나, 은행에 가고 있는 나, 목적으로 은행에 가고 있는 나, 인출할 현금을, 이렇게 형용할 성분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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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쌓아가는 구조라면 영어는 그 더 필요한 설명, 더 필요한 설명, 더 필요한 설명을 계속 뒤에다 쌓아나가고 있는 구조라는 거. 그래서 두 언어의 앞에 형용할 덩어리들을 붙이는 구조가 한국어와 영어가 완전히 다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저의 특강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주소나 이름이 서로 한국어와 영어가 도치되는 부분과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잠깐 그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였었던 거죠. 주소나 이름의 배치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날짜 같은 경우도 그렇죠. 날짜의 경우를 볼까요? On a mild day, on 전치사 플러스 day 명사. In March 역시 전명구죠. In 1989 역시 전명구. 보시면 작은 날짜, 월이라는 조금 더 큰 날, 그 다음에 년이라는 좀 더 큰 시간. 보시면 작은 시간, 중간 시간, 큰 시간. 왜 이런 구조일까요? 여기엔 또 전체적으로는 of 개념이 숨어 있는 거죠. 이 사이에도 영어는 of가 어순을 지배하는 언어, 한국어는 의가 지배하는 언어인 거죠. 말하자면 of와 의는 말하자면 문장 구조의 마스터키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모든 문장 성분 내에서 연결고리는 한국어는 의라는 구조, 영어는 of라는 구조인 거죠. 1989년의 3월의 어느 화창한 날에, 이렇게 of, of로 연결돼 있어서 1989년이라는 of 1989가 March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전명구 역할을 하죠. 다른 날인데 in March 3월의, 말하자면 구체적인 용도로 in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이거의 마스터 전치사는 of인 거죠.
Of. 그래서 1989년의 3월의 어느 화창한 날에. 여기서는 부사 전명구. 두 개는 앞으로 앞으로 수식하는 형용사 전명구. 보시면 어순의 배치의 개념이 이해가 되시겠죠? Of라는 마스터 전치사에 의해서 어순의 구조가 작은 곳, 더 큰 곳, 더 큰 곳. 왜냐하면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시간만 그러냐? 공간적으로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 길다란 문장 내에서 핵심 성분은 my friend, 주인공은 방문했다. 목적물 나의 오피스를. My friend visited my office. 이게 핵심입니다. 그럼 나머지는 부사어구들인 거죠. 이 부사어구를 어느 화창한 날을 설명해주는 형용사 전명구가 있을 뿐이었고요. 이 my office라는 것도 in 전치사 플러스 울만 빌딩 명사 전명구가 울만 빌딩에 있는 내 사무실, 형용사 전명구가 됐죠. 이 울만 빌딩 어디에 있냐? 전치사 플러스 명사 on the campus, 캠퍼스에 있는 울만 빌딩. 다른 시내에 있는 울만 빌딩이 아니고 대학 캠퍼스에 있는 울만 빌딩. 저 캠퍼스는 어디냐? 당연히 of the university. 전명구로서 형용사죠. 울만 빌딩에 있는 캠퍼스. 이 university는 of Alabama, 앨라배마 시에 있는 대학교. 앨라배마는 at 버밍엄, 영국인가요? 버밍엄 주에 있는 앨라배마. 이렇게 공간적으로도 작은 오피스, 큰 빌딩, 더 큰 캠퍼스, 더 큰 대학, 더 큰 시, 더 큰 주. 이렇게 언어의 배치 구조가 그렇게 되어 나간다는 얘기인 거죠. 버밍엄이라는 곳의 알라바마라는 시의 대학의 of, of, of 다 of가 마스터 전치사인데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진 단어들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마스터 키는 말하자면 육군 참모총장. 참모총장이 있다고 군대의 모든 역할을 다 하지는 않죠. 가장 권한은 강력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각각의 전문 사병들이 군대의 일을 책임지고 마스터키는 참모총장이 갖고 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문장이 구성되는 배열 순서는 마스터키로서의 의와 of를 유심히 봐 나가면 영어라는 언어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잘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거나 영어의 어순 구조는 한국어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점을 막연히든 구체적으로든 이해하고 계시면 영어의 본 모습을 우리가 파악하고 실제로 우리가 영어를 구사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